자, 여기가 바로 오늘 제가 새로운 운동법을 가르쳐 드릴 곳입니다. 아, 여기는 우리 아파트 일각이고요. 자, 오늘 제가 여러분들에게 가르쳐 드릴 권투, 권투 타격이고요. 여기는 벌레들이 많아갖고 아, 모기한테 물리는 거 딱지들이군요. 이거는 해피홈. 자, 먼저 아, 이거를 해서 주먹을 쌉니다. 주먹을 싸주고 쫙 싼 다음에 다음 두 번째 오른쪽도, 이게 왜 그러냐면 아, 잘못하면 손목이나 손을 다칠 수가 있어요. 그래서 굉장히 손목이 부러질 수도 있거든요. 그리고 이 운동을 하면 이 전완근 여기, 여기하고 어깨 라인을 굉장히 그 아름답게, 여자분들은 아름답게, 그리고 남자분들은 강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어, 정권 단련 돼요. 정권 단련. 말 그대로 이제 주먹, 주먹을 단련을 할 수가 있어서 음, 자신감도 붙고, 남자분들은. 자, 그래서 자, 오늘 촬영하니까 급하게 하려는 게 잘 안 되네. 먼저 또 글러브를 끼고, 자, 이쪽도 끼고, 이거를 저는 백 개씩 하루에 천 개씩 해요. 백 개씩 하루에 천 개씩. 자, 벽을 때리는 건데요. 준비 해보세요. 갑니다. 자, 이렇게 하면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여기 전완근 여기하고 어깨 라인이 되게 이뻐져요. 그리고 어, 그리고 똑바로 서기 때문에 십일자로 다리를 놓고 허리에 아무 이상 무리가 없고, 어, 그리고 이렇게 보호대를 차주기 때문에 손목에, 손목을 보호할 수 있고, 그리고 유산소 운동도 같이 병행하기 때문에 정말 좋습니다. 자, 이제 저는 백 개를 했으니까 구백 개를 더 합니다. 파이팅!